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부터 팔 절까지를 좀 길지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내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에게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아멘. 이십삼 장에서 이제 사라가 죽고 오늘 이십사 장에 이삭의 아내를 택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음, 이제까지와는 다르게 아브라함이 정말로 믿음 위에, 믿음의 조상에, 조상에 걸맞는 그 믿음과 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믿고 확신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아내를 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음, 비록 하란에 머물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형제들과 친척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신실했던 것은 아니에요. 어찌 보면 믿음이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라반이 이후에 이제 창세기 이후를 보면은 드라빔 우상을 섬기는 것이 나오게 되어지거든요. 하지만 여기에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믿는 믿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에 보면은 노아의 세 아들들이 이제 걷게 될 길에 대해서 나오게 되어지죠. 그 술 취한 사건으로 인해서 그 함은 어떻게 됩니까? 두 형제를 섬기는, 그러면서 야벳은 번성하게 될 것이고 창대하게 될 것이고 그 셈의 장막에 두 민족이 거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곧 셈의 후손이 셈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이 민족이 이제 제사장 국가로서 인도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죠. 비록 그 형제들이 당장은 믿음이 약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에 가나안 곧 함의 후손들에게서 아내를 택하지 않고 이 셈족인 친척에게서 찾게 되어진 것이죠. 결국 이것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또 무엇입니까? 딸이 따라 이 땅에서 오지 않을 경우 이삭을 그 땅으로 데리고 가면 되겠습니까? 라고 종이 물었죠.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하란이, 하란 땅이 속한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굉장히 어, 가나안에 비해 발전된 땅이었거든요. 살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업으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언약대로 이 이삭과 그 후손들이 번성하고 그곳에 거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여기서 아브라함의 중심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 자녀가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곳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하죠. 하지만 그것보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땅, 그곳에 있는 것이 더 응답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기준이었습니까? 자녀에게 있어서, 본인에게 있어서도 최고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었던 것이죠. 정말 언약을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온, 지난 그런 창세기를 쭉 살펴보면서 아브라함이 믿음을, 언약을 믿었다가도 불신앙했다가도 정말 믿었다가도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우왕좌왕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는데요. 이제는 정말로 이 마지막 이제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다음 세대가 넘어가는 이 기점에서 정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정말 믿었구나, 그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믿고 확신한 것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의 이 맹, 나의 이 맹세가 어, 너와 상관이 없는 오직 내 아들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했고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습니까? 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반드시 나에게 그리고 우리 후손에게 주실 것이 분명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앞서 보내셔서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룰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하나님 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너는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같죠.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러면서 그 말씀을 나름대로 적용하고 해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꼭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 플러스 내 바램을 뭔가 합쳐가지고 그대로 되기를 바라는. 근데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이 엘리에셀에게 말한 것을 보면 다르죠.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앞서 천사를 보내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 너는 부담 갖지 말고 조용히 심부름하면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하실 것이 믿어지면은요, 우리가 초조해하고 뭔가 막 불안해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의 증거가 바로 참 평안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심을 믿기 때문에 우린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이 세 가지 아브라함이 누렸던 이 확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로 붙잡고 정말로 인도받을 건 언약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정말 믿는 믿음 가운데 들어가서 참 평안을 누리며 우리 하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알게 모르게 주변에 믿음이 떨어지는 고백을 우리가 할 때가 있거든요. 자꾸 나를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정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됨을 믿지 못하고 끊임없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참 평안하면서 여유를 가지고 모든 자들 앞에 믿음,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써 살리는 축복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특별히 후대 앞에 증인으로 서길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요, 어, 후대 앞에 증인으로 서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동기를 가지고서는 절대 안 돼요. 정말 언약이 믿어질 때 우리는 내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보일 때요. 그래서 이 축복 누리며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확실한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가는 이 새벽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며 오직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그 축복 누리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믿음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살리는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